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VONSARANG 광고 촬영이 한창 진행 중인 현장에선 조명이 번쩍이고 셔터 소리가 끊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날 에스엔에스를 가장 뜨겁게 달군 건 정제된 화보가 아니었다. 바로 한 장의 비하인드 사진. 그는 파운데이션도 contour도 컬러 립밤도 없이 그대로였다. 그러나 카메라는 흔들렸고 현장은 술렁였다. 이 사람 진짜로 필터가 필요 없는 얼굴이네. 해당 사진은 브랜드 스태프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처음 공개되었다. 단순히 촬영 대기 중이라는 설명과 함께 올라온 사진 한 장. 그러나 단 두 시간 만에 repost 사만 건, X, 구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삼 위, 김용빈 민낯 해시태그 폭발. 그리고 댓글창은 이렇게 반응했다. 도대체 뭐 바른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빛나? 이건 조명빨도 아니고 각도빨도 아님. 그냥 본체가 실화. 아이돌도 아닌데 이 정도 피부면. 미안하지만 이건 범죄야 우. 무보정인데 잡티도 없고 눈 밑도 환함. 피부과 광고도 섭외 들어오겠다. 실제로 사진은 화면 조정 없이도 모든 클로즈업에 견딜 수 있는 피부 상태를 보여줬다. 모공은 보이지 않았고 눈가에 잔주름도 없었다. 피부결은 균일했고 광대와 턱선엔 자연스러운 음영이 살아있었다. 김용빈의 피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전설이다. 민낯돌, 에이치디 파괴자, 비누남 등 별명은 많지만 그중 가장 널리 쓰이는 표현은 바로 사람 복숭아. 실제로 지난 삼월 한 팬사인회에서 팬이 피부가 진짜 복숭아 같아요 라고 하자 그는 웃으며 복숭아 좀 먹고 자랐나봐요 라며 농담을 던졌고 이 장면은 틱톡에서 일 점 이 엠 조회수를 기록했다. 특히 중요한 건 이 별명이 광고주들도 주목하는 키워드가 되었다는 것. VONSARANG 관계자는 공식 입장문에서 이렇게 전했다. 김용빈 씨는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피부에서 감정이 느껴지는 모델이에요. 투명한 정서와 청결한 이미지, 그리고 본질적인 진정성이 카메라를 압도합니다. 피부 비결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김용빈은 이렇게 답했다. 제가 특별한 건 없어요. 하루에 한 번 길게 세수할 뿐이에요. 두 곡 길이 딱 십 분 클래식 피아노 들으면서 피부도 마음도 정리해요. 그의 클렌징 루틴은 단순하지만 철저하다. 클렌징 오일 저자극 폼 일 분 헹굼 수건 대신 에어드라이. 아침에는 물세수만 하고 자외선 차단제는 매일 삼 회 덧바름. 촬영 전날엔 피부 자극 방지를 위해 카페인 섭취 금지. 그는 피부를 감정과 연결된 신호등이라고 표현하며 피부가 답답하면 노래도 막히는 것 같다 고 말했다. 광고계에서도 김용빈은 숨은 블루칩으로 분류된다. 그의 첫 광고는 화장품이지만 이미 한 프리미엄 생수 브랜드, 비건 스킨케어 브랜드, 공기청정기 제조사에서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 한 광고 기획자는 이렇게 분석했다. 김용빈은 꾸며야 멋있는 타입이 아닙니다. 오히려 꾸미지 않았을 때 진가가 드러나는 얼굴이에요.
이건 브랜드에게는 리스크가 없는 모델이라는 뜻이죠. 흥미롭게도 이번 광고 촬영 날은 그가 신곡 골든 스푼 라이브 콘텐츠를 처음 공개한 날이었다. 그러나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는 김용빈 민낯, 김용빈 클렌징, 김용빈 피부가 상위권에 올랐다. 소속사는 당황했지만 팬들은 즐거워했다. 이건 미남이 아니라 미, 미, 인이다. 김용빈, 다음은 피부과 ambassador 가즈아 등. 댓글 반응은 유쾌하고 따뜻했다. 진짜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No filter needed. 이 해시태그는 더 이상 카메라 앱의 기능을 넘어서 진정성과 믿음의 상징이 되었다. 김용빈은 화장하지 않은 얼굴로 어떤 필터도 없이 카메라 앞에 섰다. 그러나 그 사진은 여느 보정된 이미지보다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말한다. 제가 가진 이미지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면 좋겠어요. 화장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가 누군가에겐 필요한 존재일 수 있다면요. 단 한 장의 비하인드 사진, 이 모든 걸 바꿨다. 카메라가 감추지 못한 진짜 피부. 그 사진은 보정도 메이크업도 없었다. 그런데도 더 빛났다. 김용빈, 그는 진짜였다. 그리고 그 진짜는 단 하루 만에 국내는 물론 해외 패션업계까지 움직였다. 한 매거진 편집장 A씨는 본지의 익명으로 이렇게 전했다. 피부 이슈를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진을 본 순간 우리 표지는 결정됐죠. 이 얼굴 말고는 더 이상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해당 잡지는 국내 최대 남성 매거진인 힘코리아. 유월호 콘셉트는 피부는 곧 태도다. 그리고 그들의 커버 모델은 더 이상 배우도 모델도 아닌 트롯 가수 김용빈이었다. 놀라운 건 힘코리아만이 아니었다. 미국 남성 뷰티 매거진 바레스킨, 일본 스트릿 패션지 유스 도쿄, 국내 프리미엄 예술사진 매거진 에이알티비알이에이티에이치, 총 네 곳의 매체가 동시다발적으로 유월호 커버 모델 단독 제안서를 김용빈 측에 보냈다. 패션업계가 주목한 건 단순한 비주얼이 아니었다. 그 사진은 하나의 현상이자 K트롯 남성 뷰티의 상징적인 선언이었다. 실제로 바레스킨은 유월호 커버 제목을 The Skin Issue, 서브타이틀은 When Honesty Meets Light로 확정했다. 그들은 이렇게 밝혔다. 메이크업 없이 카메라 앞에 선 남성 아티스트는 많지 않습니다. 김용빈은 이 시대의 피부 진정성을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가짜가 넘치는 시대에 그의 없음은 가장 강한 존재였습니다. 광고, 사진, 영상, 모든 매체를 관통하는 키워드 하나. 바로 샵 용빈 이펙트, 샵 아이오엔지비아이엔이에프에프이씨티. 이 해시태그는 이 일 만에 에스엔에스 누적 칠만 건을 돌파했고, 틱톡에서는 팬들이 십 분 세안 챌린지를 진행하며 용빈 루틴을 따라하는 영상들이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있다. 용빈처럼 민낯 공개합니다. 광고는 안 믿어도 용빈 얼굴은 믿는다. 이 정도면 피부계의 윤계상. 실제 국내 인기 뷰티 유튜버 홍마늘은 자신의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처럼 피부가 되려면? 음, 일단 유전자를 바꿔야겠고요. 웃음. 김용빈은 트롯 가수다. 하지만 그가 만들어낸 No Filter 화제성은 음악을 넘어 패션, 광고, 대중문화 전반에 걸친 영향력을 증명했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트롯 무대 위에서는 감정으로 노래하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도 설득할 수 있는 얼굴입니다. 그래서 더 강하죠. 더 진짜고. 현재 김용빈은 에이알티비알이에이티에이치와 힘코리아 두 매거진의 동시 커버 촬영을 마쳤으며 유월 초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다. 특히 에이알티비알이에이티에이치 측은 피부와 그림자를 주제로 한 예술적 실험을 진행했으며 김용빈의 얼굴을 대형 아트월로 인쇄한 한정판 포스터도 출시를 예고하고 있다. 촬영 현장에 참여한 사진가 장희윤 씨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렌즈 앞에서 포즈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존재했을 뿐인데 그게 더 아름다웠어요. 이 모든 흐름은 단 하나의 이유에서 시작됐다. 그는 꾸미지 않았다. 광고 현장에서도 라이브 무대에서도 촬영장에서조차 있는 그대로를 보여준 그, 그것이 바로 지금 수많은 카메라가 그를 다시 찾고 있는 이유다. 김용빈은 보여줬다. 피부는 자신감이며 민낯은 태도이며 필터 없는 얼굴은 가장 강력한 진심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 진심이 전 세계 패션지 커버 위에서 빛날 예정이다. 김용빈은 단지 잘생긴 남자가 아니다. 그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드러내는 용기로 우리가 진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다시 묻게 만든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필터 없는 진심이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다고 느끼시나요? 김용빈의 이번 변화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새로운 아이콘의 탄생이라 생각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